안녕하세요. 이브다육입니다. 네, 여러분 이 아이 보셨죠? 네, 마릴린금 저희가 가지고 있는 아이인데 밭에서 이렇게 저렇게 보다가 여러분들께 딱 보여드리고 싶은 아이가 요 아이가 있어가지고 같이 한번 찍어봅니다. 요 아이도 마릴린금인데 저희 자구 딴 아이고요. 뿌리가 내렸어요. 지금 뿌리 내려가지고 크고 있는 아이예요. 여러분들께 한번 이렇게 선보입니다. 혹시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저한테 따로 문자 주시고요. 예쁘죠? 되게 예뻐요. 사이즈 한번 볼게요. 이 아이 크기는 한 6.5cm 정도 나오죠? 네, 6.5cm 되는 마릴린입니다. 네, 조금 전에 보신 아이의 이 아이가 윗머리예요. 아까 그 아이는 적심자구이고요. 적심자구 저희가 커팅해서 뿌리 내린 아이고, 이 아이는 윗머리입니다. 요렇게 예쁘게 자라는 아이고요. 이 아이도 또 자구를 달았어요. 자연자구고 한 아이는 판매가 됐고 이 아이 한 아이 남아있네요. 이 아이도 정말 예쁘게 나왔어요. 정말 엄마와 동일하게 완벽하게 나온 아이입니다. 요 예쁜 아이 요렇게 예쁘게 자란다는 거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그럼 다른 다육이들도 또 보시러 가보겠습니다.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121번 엘크온금 철화입니다. 가격은 17만원이고요. 요렇게 철화 정말 잘 엮여져 있어요. 여기는 얼핏 좀 쌩얼의 얼굴이 보여지는 것 같기도 하고요. 그리고 요 뒤편으로는 철화로 진행이 됐습니다. 금 너무 예쁘게 잘 들어있는 아이고요. 그다음에 여기 사이즈 한번 볼게요. 크기는 한 6.5cm 정도 나오고요. 그다음에 이 방향으로는 6cm 정도 나오네요. 그리고 여기 끝에 가시 부분이 살짝 다쳤어요. 그것도 참고해서 봐주시고요. 잎장은 통통하니 아주 잘 나오고 있는 아이예요. 121번이고요. 17만원입니다. 122번 엘콘이고요. 쌍두입니다. 요렇게 쌩얼의 얼굴 하나 보여지고요. 여기 뒤편으로도 얼굴이 하나 보여집니다. 이 아이는 철화로 진행이 될 것 같아 보이죠? 철화와 쌩얼 두 얼굴을 가진 엘크온 쌍두고요. 이 아이 가격은 16만원 드리고요. 사이즈는 6cm 정도 나오고요. 요 방향으로도 한번 재볼게요. 요 방향으로도 한 6cm 정도 나오네요. 122번 16만원입니다.
123번 마리아금입니다. 마리아금 쌩얼이고요. 요 부분으로 아이가 되게 예쁜 금을 보여주고 있네요. 뒷부분에도 물론 금은 다 있어요. 금은 다 들어있는데 요 중간으로 갈수록 속 잎장에서 아주 예쁜 금을 물고 나오고 있습니다. 잎장 자체도 더 통통해진 것 같기도 하고요. 사이즈 한번 볼게요. 크기가 5.5cm? 네, 5.5cm 정도 나오는 아이고요. 네, 측면 모습입니다. 층수 괜찮아요. 층수 여기 아래까지 네, 잎장이 있어요. 123번 17만원입니다. 124번 스타보스 금입니다. 스타보스 금 들어있는 잎장 네, 잘 보여지고 속에도 보니까 금 물고 나오고 있어요. 그죠? 네. 점점 키울수록 네, 더 기대가 되어 보이는 아이입니다. 사이즈 보겠습니다. 크기는 9.5cm 나오네요. 네, 잎장 자체 되게 커요. 이만해요. 크죠? 그리고 금도 보시면 네, 들어있는 부분 확실하게 보여지고요. 스타보스 후발성으로 금 잘 나오는 아이 중에 하나예요. 네, 가격은 10만원 드립니다. 그리고 바로 옆에 125번도 스타보스 하나이 더 보여드릴게요. 이 아이도 가격은 동일하게 10만원 드리고요. 네, 이 아이도 금이 들어있는 부분 이렇게 보여지고 속잎장에는 정확하게 보이진 않는데 이런 부분에 살짝씩 들어있는 게 네, 지금은 확인이 되네요. 사이즈가 한 9cm 나오나요? 네, 8.5에서 9cm 정도 나옵니다. 수형은 이 아이가 조금 더 반듯해 보이고 예뻐 보이는 아이입니다. 측면 모습이고요. 두 아이 다 네, 뿌리 아주 튼튼하게 잘 자라고 있는 아이고요. 좀 더 키우셔서 적심해서 자구도 한번 받아보시고 늘려보시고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네, 125번 10만원 드립니다. 126번 마리아 금입니다. 네, 너무 예쁜 금을 자랑하는 아이예요. 네, 정확한 복륜, 백복륜 금을 자랑하고 있고요. 여기 맨 끝에 잎장 보시면 조금 얇은 느낌이 있는데 지금 잎장 자체로 네, 엄청 널찍널찍하게 네, 크게 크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. 한창 네, 탄력받아서 너무너무 잘 크고 있고 속잎장에도 잘 나오고 있어요. 너무 예쁘죠? 네, 사이즈 6.5cm 정도 나오고요. 이렇게 확실하게 복륜으로 잘 보여지다 보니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. 이 아이는 가격은 50만원입니다. 127번 마리아 금입니다. 네, 이 아이 금 너무 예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. 속잎장도 그렇고 지금 뿌리도 내렸는데 완전히 지금 물을 막 빨아들인 상태는 아니에요. 뿌리를 내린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. 근데 너무 예뻐요. 네, 조금 더 지나면 진짜 빵빵하게 더 예쁘겠죠? 이 아이 사이즈 한번 볼게요. 크기는 6cm 정도 나오는 마리아금 예쁜 쌩얼이고요. 가격은 15만원 드리겠습니다. 128번 마리아입니다. 이 아이도 금 너무 예쁘게 잘 표현이 되는 아이입니다. 그리고 여기 아래 보시면 자구도 하나이 물고 있어요. 자구도 하나이 달고 있는 예쁜 마리아 금이고요. 네, 너무 예쁘죠? 사이즈 한번 볼게요. 사이즈가 한 6.5cm 정도 나오네요. 이렇게 끝에 물이 이렇게 탁삭 들어가지고 진짜 예쁩니다. 가격은 19만원이고요. 128번입니다. 129번은요. 마리아 아금 철화입니다. 이렇게 철화가 진행이 됐어요. 키울수록 점점 지퍼형으로 양옆으로 철화가 이렇게 늘어나게 될 거고요. 잎장 통통한 철화를 만나보실 수 있을 거예요. 네. 사이즈 한번 보겠습니다. 크기가 한 5.5cm 정도 나오고요. 이 방향으로는 한 5cm 정도 나올 것 같아요. 이렇게 뒤에 잎장이 크면 이 아이도 예쁠 것 같아요. 금 상태도 아주 괜찮은 아이고요. 가격은 13만원 드리겠습니다. 130번 마리아 금입니다. 네, 이 아이도 전체적으로는 색감은 되게 예쁘네요. 근데 요렇게 복륜으로 들어간 잎장도 있고 무지가 살짝씩 섞여 있는 잎장도 있고, 하지만 완전 무지의 잎장은 전혀 없네요. 금은 완벽히 다 물고 나오고 있고요. 네, 사이즈 한번 보겠습니다. 사이즈가 한 7, 8cm? 네, 8cm 정도 나옵니다. 130번 마리아금 가격은 17만원 드리겠습니다. 131번 콩마리아금입니다. 이렇게 예쁜 콩마리아금 얼굴을 가지고 있고요. 층수도 좋고 잎장수도 많아요. 뒤에 보시면 층수도 많고요. 적심하시기에 아주 좋은 아이고요. 사이즈는 한 7.5cm 정도 나오네요. 측면 모습입니다. 뿌리도 잘 내려져 있는 콩마리아금 쌩얼이에요. 131번이고요. 가격은 60만원입니다. 132번 꽃눈 마리아금 철화예요. 철화 엮임 상태 좋은 아이고요. 이렇게 뒤쪽으로 쭉쭉 철화 아주 잘 엮여져 있는 아이예요. 뿌리도 잘 내려져 있는 아이고, 요 잎장 보시면 금 상태도 아주 예쁜 아이입니다. 사이즈 한번 볼게요. 크기가 한 6, 7cm 정도 나오나요? 네, 7cm 정도 되고요. 철화 엮임 쪽 방향으로는 한 5cm 나옵니다. 네, 측면 오늘 초점이 자꾸 잘 안 잡히네요. 132번 꽃눈 마리아금 철화입니다. 가격은 65만원입니다. 133번 꽃눈 마리아금 철화예요. 요렇게 철화 엮여져 있고요. 딱 위에서 봤을 때 요쪽으로 잎이 조금 더 나 있으면 훨씬 더 균형 있어 보이고 좋았을 것 같은데 그 부분은 조금 아쉽네요. 그래도 철화는 잘 엮여져 있습니다. 요렇게 잘 엮여져 있고요. 사이즈 볼게요. 크기가 6cm 나오고요. 철화 엮임 쪽 제일 긴 부분 쟀을 때 6cm 나옵니다. 133번이고요. 꽃눈 마리아금 철화 50만원입니다. 134번 도감마리아금 철화입니다. 잎장 통통하니 정말 예쁘게 자라고 있네요. 위에서 딱 보면 수형도 반듯하게 예쁘고 철화도 이렇게 잎장 통통한 잎장이 철화가 잘 엮여져 있습니다. 사이즈 한번 볼게요. 아이고, 크기가 5.5cm? 네, 5.5cm 정도 되고요. 철화 엮임 쪽 방향으로는 4cm 나옵니다. 요 잎장이 끝에는 살짝씩 조금 탔어요. 하지만 저희가 햇빛을 정말 잘 보여주고 키우기 때문에 이만큼 통통하고 건강하게 자라는 거예요. 요런 철화 엮임을 가진 도감 마리아 금이고요. 134번입니다. 가격은 150만원 드릴게요. 135번입니다. 네, 동일하게 도감 마리아금 철화예요. 이렇게 철화 엮여져 있고 여기 좀 나눠지면서 뒤에도 계속 엮여질 것 같아요.
지금 핑크빛 물이 들어서 네, 되게 예쁘네요. 사이즈 한번 볼게요. 크기 4.5cm 나오고요. 철화 엮임 쪽 방향으로는 3cm 나옵니다. 네, 사이즈는 좀 전에 보셨던 아이보다는 조금 더 작아요. 가격은 130만원이고요. 이 잎장 보시면 네, 금 상태는 괜찮은 아이입니다. 135번 도감입니다. 136번 마리아 금입니다. 네, 이 아이도 이렇게 보시면 잎장 아주 통통하니 예쁘게 나오고 있고요. 전체 잎장에도 금은 진짜 예쁘게 표현이 되고 있어요. 네, 크기는 5.5cm 살짝 넘습니다. 측면 모습이고요. 이 아이는 아직 작아서 적심은 어려울 것 같고 조금 더 키우셔서 네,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가격은 11만원 드립니다. 137번입니다. 엘크온금 쌩얼이에요. 사이즈는 조금 작은 아이예요. 근데 작아도 보시면 엘크온 특징 네, 완벽하게 보여지고요. 금 상태도 아주 괜찮은 아이예요. 속 잎장도 잘 나오고 있고 잎장도 보시면 통통한 게 네, 아주 환엽으로 잘 자라고 있는 아이입니다. 사이즈는 4.5cm 나오네요. 뿌리도 네, 튼튼하게 있습니다. 가격은 10만원 드리겠습니다. 네, 이어서 네, 138번 엘크혼 쌩얼이에요. 이 아이도 네, 사이즈는 비슷해 보이고요. 네, 금 상태도 이 아이도 예쁩니다. 예쁘게 생긴 아이인데 이 아이는 잎이 아까 전에 아이보다는 조금 네, 좁다랗게 새엽처럼 이렇게 나오는 아이네요. 사이즈 보시면 이 아이도 뿌리 튼튼하게 있는 아이고요. 사이즈는 5cm 나오는 아이입니다. 측면 보시면 이 뒤편으로 잎장이 살짝 더 많아요. 이렇게 수형은 이렇게 생겼고요. 가격은 동일하게 10만원 드리겠습니다. 139번 중투 마리아금 철화예요. 요 잎장 보시면 요 중간에 하얀 네, 금이 들어가 있는 부분 보이시죠? 요게 중투 마리아금의 특징 네, 잘 보여지고 있고요. 요 잎장도 그렇고 전체적으로 네, 그런 느낌이 다 있습니다. 다 있고요. 철화도 이렇게 보시면 쭉 이렇게 끝까지 엮여져 있는 아이입니다. 크기는요.
크기는 한 6cm 정도 나오고요. 이 방향으로 보시면 한 4.5cm 나옵니다. 네, 이 아이. 뿌리 건강하고요. 139번 10만원입니다. 그리고 140번 중투. 이 아이는 더 잘 엮여져 있어요. 이렇게 네, 보이시죠? 그리고 반짝반짝 펄감이 온 잎장을 다 뒤덮고 있으면서도 중투의 특징은 잘 보여지는 아이입니다. 사이즈 보겠습니다. 크기는 한 5cm 나오고요. 철화 엮임 쪽 5cm입니다. 그 다음에 반대편은 4.5cm 나오고요. 층수도 단층도 많고요. 철화가 정말 아주 알차게 잘 엮여져 있는 중투 마리아금입니다. 140번이고요. 가격 10만원 드립니다. 네, 오늘은 중투 마리아금을 마지막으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고요. 택배는 지금 날씨가 좀 많이 추워가지고 조금 며칠은 중단하도록 하겠습니다. 따로 연락은 드릴게요. 네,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저는 내일 다시 찾아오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